안녕하세요. 흑우 탕탕입니다. 흑설탕님들 사랑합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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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인을 강화를 할 겁니다. 아, 근데 솔직히 이거 강화하고 쓸지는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한번 강화를 해볼게요. 처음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오, 팔, 파란 구슬! 아, 여러분 참고로 저는 원한 배심원을 원하고 있습니다. 자, 확인합니다. 원한! 아이, 뭐 유품이야! 아, 씨. 자, 여러분 두 번째 강화고요. 아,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오늘은 도둑 여섯 번 그리고 연인 여섯 번을 강화할 겁니다. 연인은 이제 두 번째고요. 자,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품 같은 거 나오지 말고. 자, 강화 갑니다. 아, 좀 나와라. 능력도 구린데 좀, 아, 좋은 능력 나와야 쓰지. 자, 확인합니다. 아, 진짜 좋은 거. 배심원이라도. 아이, 위증이 왜 나와? 아, 좀, 아. 세 번째 강화입니다. 자, 그럼 바로 강화갑니다. 강화! 아, 진짜, 야, 좀, 헌신, 헌신 말고 원한 하나만 좀 봐. 아, 진짜. 자, 확인합니다. 아, 제발! 아, 그래. 확성기는 좋지. 좀 확성기 같은 거 나와야지. 아, 무슨, 아, 무슨 위증이야. 아, 진짜. 자, 여러분. 아, 진짜 근데 원한이랑 배심원 이거 한 장도 안 나오네요. 자, 강화갑니다. 강화 제발! 아, 진짜, 야. 헌, 원한 하나만 나와라. 원한 하나만. 자, 진짜. 자, 확인합니다. 제발! 아, 아, 근데 결백은 쓸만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두 장밖에 안 남았는데, 아, 자, 강화 갑니다. 아, 좀 줘라, 성수형. 아, 진짜 왜 안 눌려, 이거. 아, 좀 흰구슬. 아, 아, 제발. 차라리 배심원이라도. 자, 확인합니다. 제발! 아이, 지발! 아, 아, 연이, 여러분, 연이 못 쓸 것 같아요. <laughs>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이고요. 아, 그러면 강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 구슬, 제발! 아, 진짜! 자, 그러면 확인이라도 해봅시다. 제발! 아, 지방령 또 나왔어! 자, 여러분, 이번에는 도둑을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연인은 망했는데 도둑이 흥해주면 또 얘기가 다르죠. 저 지령 도둑 하나는 좀 갖고 싶거든요. 지령 도둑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강화 갑니다. 여섯 장이고요. 갑니다. 지령 빨간색이야! 처음부터 빨간색! 아, 너무 좋죠. 자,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령! 아, 이 밀, 아, 좀 밀정 나오지 마. 왜 이렇게. 아. 자, 여러분, 두 번째고요. 자, 강화갑니다. 강화! 오, 빨간 구슬! 야, 빨간 구슬 잘 나와. 야, 이거 기대감 쩔고요. 자, 지령. 요거, 이거, 자, 갑니다. 지령!
야, 후계자도 좋아. 야, 후계자 좋아 이거. 야, 야, 저는 후계자는 잘 나오는데 지령은 안 나와요. 아, 잠깐, 보조도 지령이 안 나와? 아, 이거 뭔가 이 계정 이상한 거 아니야? <laughs> 자, 여러분, 세 번째고요. 아, 진짜 지령 한 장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강화합니다. 제발 빨간, 아, 흰 구슬. 일단 흰 구슬이면은 좋은 게 확성기밖에 없어요. 자, 확인합니다. 제발. 어? 자, 여러분, 네 번째 강화고요. 자, 강화합니다. 강화! 어, 빨간 구슬 왜 이렇게 잘 나와? 야, 이거. 야, 연인은 쓰지 말라는 계시였구만. 자, 도둑 쓰라는 거군요. 자, 확인합니다. 지령! 아! 아. 자, 이제 다섯 번째 강화고요. 자, 여튼 강화합니다. 강화! 지령은 남게 없는 것인가? 자, 확인합니다. 아, 근데 흰색은 솔직히 기대가 안 된다. 확인! 아, 유언 어디다 쓰... 자, 여러분, 마지막인데, 아, 진짜. 자, 강화합니다. 야, 지령 좀 줘라. 야, 빨간 구슬 좋아요. 자, 지령. 지령 나올 수 있어요. 지령. 이거, 이거, 아, 진짜 노잼이야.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면 노잼이야. 자, 확인합니다. 성수형, 제발. 제발. 야, 고, 고맙네. 아, 나 왜 이렇게 지령이 안 나오냐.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후계자 정말 좋은 카드예요. 그래서, 아, 근데 나 왜 지령이 안 나오냐. 아, 마피아도 지령이 안 나오고 도둑도 지령이 안 나오고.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흑우탕탕이었습니다. 흑설탕님들 사랑합니다. 뿅뿅.